자, 수열의 극한 첫 번째 프린트부터 해봅시다. 자, 1번 문제. 극한값을 조사하여라 라고 했죠. 극한값. 여기 보니까 일반항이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가 사실 이런 것만 보고도 이런 일반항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일반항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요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n의 값이 커진다. 한마디로 이거는 무한대분의 1꼴이지. 분모가 점점 커지고 분자가 가만히 있으면 요거는 어디로 가까이 가지? 0으로 가까이 가지. 요 정도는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일반항이 나와 있다. n분의 1은 0으로 가까이 가는 거지. 남는 건 뭐다? 2다. 그래서 2로 수렴한다 라는 거지. 자, 여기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지금 반복되면서 규칙적으로 이어지고 있지. 자, 여기 보면 일반항에 마이너스 1의 n제곱 이렇게 되어 있지. 우리가 마이너스 1의 n제곱뿐만 아니고 뭐 마이너스 3의 n제곱 이런 것도 마이너스 값의 n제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반복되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 이거 꼭 기억을 해야 돼. 그래서 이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있기 때문에 뿔마가 번갈아 가면서 있는데 여기 보니까 분모가 어때? 자, 분모가 n의 제곱. 아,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0을 기준으로 자, 1을 넣었을 때 여기다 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 2를 넣으면 4, 2를 넣으면 1. 그래서 4분의 1. 여기가 1이라면 4분의 1은 여기. 그렇지? 마이너스 1, 4분의 1. 이렇게 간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 3을 넣으면, 자, 여기다 3을 넣으면 9분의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분의 1. 더 이렇게 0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점점 이렇게 0이라고 하는 곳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야. 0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얘는 점점 어디에 가까워진다? 0에 가까워진다 라는 거지. 부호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만 점점 더 0에 가까워진다. 자, 얘는 3333이니까 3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수렴하는 수렴값을 찾을 수 있겠다 라는 거지. 자, 2번에 1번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 발산하는 거지. 자, 두 번째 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있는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엄청나게 수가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무한대 발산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가 수렴하는 거 이외에는 모두 다 발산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무한대든 마이너스 무한대든 진동이든 이거는 수렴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이런 것들 싹 다 합쳐서 발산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3번 문제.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 발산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자, 이거 n분의 1은 0으로 가까이 가니까 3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고, 자, 얘는 얘가 엄청 커지는데 뿔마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 얘는 진동이지. 진동이니까 발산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지. 자, 여기 이거 마이너스 값이 아까처럼 번갈아 가면서 나올 거다. 그런데 밑에가 점점 커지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만 분모가 엄청나게 커져버리는 거야. 엄청나게 커져버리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됐다? 0이 있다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이 0에 가까워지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0에 수렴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0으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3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지. 이게 0으로 가까이 가고 이게 0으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0 곱하기 2 더하기 0 해서 0이다. 수렴값이 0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런 것도 지금 얘가 0으로 수렴해. 얘가 0으로 수렴해. 그러니까 limit를 사실 따로 따로 이야기 줄 수 있다. 이런 개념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여기 위에 보면 이 개념이 있잖아. 그지? 각각이 an과 bn이 각각 수렴하면 limit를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따로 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곱해져 있을 때도 따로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나눠져 있을 때도 따로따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단 수렴하는 이 베타의 값이 0이 되면 안 된다 라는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이 성립하는데 방금 선생님이 그걸 써본 거야. 0으로 수렴하고 0으로 수렴하니까 limit를 각각 주니까 얘는 0이고 얘는 2 더하기 0이어서 2가 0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거 0으로 가까이 가고 0으로 가까이 간다. 없애버릴게. 0이니까 어차피. 그러면 1 곱하기 5는 5 이렇게 이야기 되겠고, 이 부분 마찬가지로 0에 가까이 가니까 사라져버리고 남는 거는 3분의 2 이렇게. 그래서 앞 페이지는 좀 간단하게 이야기 됐습니다. 자, 5번 문제 한번 이어서 가보자. limit an이 4로 가까이 가고 limit bn이 마이너스 3이다. 아, 그러면 이걸 limit 값을 따로따로 취할 수 있다 했지? 그래서 limit an 플러스 limit bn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값이 지금 문제에서는 4라 했고 이 값이 지금 문제에서 마이너스 3이라 했기 때문에 4 마이너스 3은 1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건 그냥 각각 따로따로 하니까 암산으로 4 마이너스 3은 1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해 가시죠? 정석은 이건데 뭐 서술형에서 이렇게 쉬운 문제 나오진 않을 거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됩니다. 자, 이거 4로 가까이 가. limit 따로 하면 4로 가까이 가고 또 따로 하면 bn이 마이너스 3에 가까이 가. 그래서 3, 4, 12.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플러스 6 해서 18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 4로 가까이 가고 마이너스 3에 가까이 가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지. 자, AN은 4로 가까이 갈 거고 BN은 마이너스 3으로 가까이 간다. 계산하시면 자, 3, 3 약분되고 분모는 자, 2, 2 약분돼서 분모는 마이너스 1만 남고 분자는 2만 남지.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다. 자, 6번 문제. 6번 문제부터는 사실 지난 그 수투에서 함수의 극한에서 많이 나왔던 개념들인데 이것도 잘 못하는 친구 있으니까 선생님이 기본부터 차근차근 알려줄게. 자, 얘 같은 경우는 n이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가니까 이런 경우를 우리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1차, 분모가 1차고 분자도 1차니까 차수가 같은 거지. 차수가 같은 거. 혹여나 문제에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면 2차가 1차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2차가 1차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여기 위에 것이 훨씬 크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무한대다 이렇게 쓰시면 돼. 얘가 제곱인 경우. 자, 반대로 분모가 제곱인 경우는 어때? 밑에가 훨씬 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무한대분의 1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런 1차 따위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돼. 2차가 있는 경우에는. 근데 지금 여기 현재는 1차야. 1차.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 분모 분자를 1차식으로 나누는 거야. 1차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뭐가 되냐면 3이 되겠지? 더하기. 여기는 n분의 1, 여기는 마이너스 n분의 3, 여기는 4. 물론 limit가 붙어 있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이 부분은 0이 되고 이 부분도 0이 되잖아. 그래서 남는 건 3분의 4만 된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는 n으로 나누면, 얘 같은 경우 n으로 나누면 이것들 날아가 버리는 거잖아. 얘네들이 사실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의미 있는 거는 여기 1차 앞에 있는 계수들만 의미가 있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암산으로 여러분이 최고차항 계수 3분의 4 해서 이렇게 답을 바로 내셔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요 문제 한번 봐보자. 요 문제도 마찬가지. 방금처럼 n제곱으로 나누면 돼. 근데 n제곱으로 나눌 때 얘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어진다 이 말이지. limit를 무한대로 보내면, n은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다 0이 돼버리니까 의미가 없어지지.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계수만 비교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분의 2 해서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답이 되겠지. 자, 이 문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극한에서 얘는 지금 무한대로 가고 여기는 빼기, 얘는 또 무한대로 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같은 경우에는 루트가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유리화를 해주셔야 돼. 유리화. 그래서 요거 한번 유리화를 한번 해보자. 자, 유리화. 근데 이거 유리화는 이거 분자지, 분자. 원래는 분모의 유리화를 많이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분자의 유리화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식에다가 합차 공식으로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 분자에다가. 뭘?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을 곱해주는 거지. 마찬가지로 분모에다가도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을 마찬가지로 곱해주셔야지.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해보면 합차 공식이니까 이거의 제곱 빼기 이거의 제곱. 자, 체크한 거의 제곱 빼기 동그라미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체크한 거 제곱하면 n 플러스 1 마이너스 동그라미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이니까 루트만 빼주면 되지. 루트 바깥으로 벗겨주면 이렇게 되겠네. 자, 분모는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을 그대로 쓰면 되겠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써주면 되지. 자, 이걸 좀 더 깔끔하게 계산해주면 이 부분이 n, n 사라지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되겠네. 2. 2가 되고, 자, 분모는 이렇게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자, 이거 그렇게 하면 여기 분모는 뭐가 되는 거야? 무한대가 되는 거고 분자는 2가 되는 거지. 자, 무한대분의 2꼴이니까 답은 뭐다? 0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이제 4번 문제. 4번 문제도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분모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야. 특히 이게 1차고 루트 안에 있는 제곱도 루트를 씌웠으니까 얘도 1차 취급해야 돼. 1차 빼기 1차니까 이건 비교가 불가능해. 비교가 불가능해요. 만약에 루트 n의 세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n 이렇게 있다면 얘는 1차보다 큰 차수야. 루트가 씌워져 있더라도 얘는 2분의 3차니까 1차보다 커. 그럼 이게 훨씬 얘네보다 빨리 가는 거야. 빨리 가는 거야. 그러면 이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예요. 얘가 더 빠른 무한대야. 알겠죠? 차수를 비교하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차수가 1차, 얘도 1차. 루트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1차로 취급하는 거야. 그래서 1차 빼기 1차니까 이거는 도대체 0으로 가는지 무한대로 가는지 또는 어떤 상수로 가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유리화. 유리화는 어떻게 했지? 자, 이렇게 루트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n 마찬가지로 위에다가도 똑같은 거를 곱해줘야겠지? 그러면 곱해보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n제곱 플러스 3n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n제곱. 자, 위에 분자는 얘랑 똑같은 걸 곱하면 되니까 루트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니? 자, 여기까지 했어. 자, 원래 여기서 정석적인 방법은, 자, 여기서 n제곱 n제곱 지워버리고 남는 건 뭐냐면 지워버리고 남는 거는 이제 이것만 남았어. 그치? 이것만 남았을 때 빨리 푸는 방법이 있어요. 빨리 푸는 방법은 뭐다? 1차. 자, 이것도 1차. 이것도 1차. n제곱에 루트 있으니까 이거 1차야. 그럼 1차 앞에 있는 계수들만 비교하면 돼요. 계수들만. 계수들. 계수들. 그럼 그 계수들만 비교하면 분모는 3, 분자는 1 더하기 여기는 1인데 정확히 말하면 루트 1. 루트 1. 루트 1은 1이잖아. 그지? 루트가 이렇게 씌워져 있으니까 루트 1. 그지? 그래서 이건 1이니까 답은 3분의 2다. 이렇게 하시면 된다 이거야. 그지? 우리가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만 가지고 비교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자, 원리를 선생님이 한 번만 적어줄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거든? 자, 원래 이걸 풀려면 이렇게 있다면, 자, 원래 이걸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분모의 최고차 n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셔야 돼. N으로 나눠. N으로 나눠. 여기를 n으로 나누면 n분의 1인데 n분의 1이 안으로 들어가면 n제곱분의 1이 되는 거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요거는 뭐야? 분모는 3. 여기는 뭐야? 1. 자, 여기만 이제 봐주면 돼. 여기. 루트 씌우고 1 더하기 요거는 n분의 3. 그래서 요거는 없어지면서 최고차항 계수들만 가지고 비교한다 이 말이야. 최고차항 계수가 1차니까 1차 앞에 있는 계수만 가지고 비교를 하더라 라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대가리들만 비교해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갑시다. 7번까지 하고 쉬었다가 다음 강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7번까지 일단 합시다. 7번 문제. 7번 문제는 수렴하는 수열 AN이라고 했어. 자, 이게 진짜 핵심이야. AN은 수렴한다 이거야. 수렴하는데 물론 수렴값은 정확히 모르겠지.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우리가 알파다 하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니야. 절대. 문제에서 이런 중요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limit AN이 알파로 가면 이 limit를 따로 따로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치? 그럼 따로 따로 할 수 있으면 얘를 따로 해버리면 2알파.
2알파 되는 거고, 자, 얘를 limit를 이쪽 밑에다 따로 해버리면 알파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7의 값이 나오는 거죠. 맞지? 근데 limit an을 구하라 했으니까 알파의 값 구하면 되는 거야. 지금 문제에서는 요거 전개해서 알파의 값 구하면 되는데, 요거를 자, 이거 전개해서 알파의 값 구하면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쪽으로 넘기면 되겠지. 오, 재밌어. 이렇게 넘겨버렸네. 그지? 그러면 7알파 플러스 7은 2알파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고, 알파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5알파는 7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알파의 값이 나올 것이다. 괜찮죠? 괜찮지? 자, 8번도 쉬우니까 8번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8번도 굉장히 쉬운 문제. 자, 8번 문제 봤더니 여기 봤더니 n이 무한대로 가는 거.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밑에는 1차, 위에는 2차야. 근데 여기는 2차가 살아있다면 이 2차가 1차보다 훨씬 빨리 간다 했어요, 선생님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1차들은 무시해버리는 건 다름없어. 생각 무시해도 상관없어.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 n제곱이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지. 아, 무슨 말이야? 2차가 살아있다면 사실 여기는 분자의 차수가 훨씬 크기 때문에 분자가 무한대로 가버린다 이 말이야. 그럼 답이 원래 무한대가 돼야 되는데 여기는 5라고 나와 있잖아. 한마디로 여기 2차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2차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2차가 있으면 안 되니까 a의 값은 뭐가 되겠어? A는 0이 된다. 아, 그럼 이 부분이 없어져야 되겠다 이 말이지. 자, 그럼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이런 5라고 하는 값이 나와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파란색을 하나 해놔야겠다. 자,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3분의 b는 5가 된다. B는 얼마가 된다? 15가 된다. 이런 문제는 사실 엄청 간단하게 풀 수 있지. A는 0, B는 15인데 이런 문제는 그냥 뭐 사실 3초 만에 푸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2차 0 돼야 되고 3, 5가 되려면 15가 돼야 된다. 그래서 A는 0, B는 15 바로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9번, 10번, 11번까지부터는 조금 이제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9번, 10번, 11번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